이십이 년 칠월 십육일 토요일. 오늘은 치과를 갔다가 행주산성에 한번 가보자 해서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다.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처음으로 액션캠을 쓰고 있는데 이렇게 예쁜 하늘을 담을 수 있어서 좋았다. 그렇게 자전거를 타고 와서 월드컵대교에서 가양대교를 넘어가게 됐다. 저기 지금 보면은 갈매기, 어, 갈매기는 아니고 새가 날아가고 있는데 영상으로는 잘 찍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보다 보니 새가 어디인지 모르겠다. 그렇게 행주산성으로 바로 가려고 했는데 점심을 못 먹어서 너무 배가 고파서 버거킹에 왔다가 서울식물원을 오게 됐다. 서울식물원의 야외에는 이렇게 많은 꽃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파란 꽃이 제일 예뻤다. 뭐랄까 빨간색이랑 주황색이랑 노란색이 있는 좀 색다른 파란색의 꽃이 남들과는 달라서 좀 더 예뻐 보였달까? 그렇게 다 보고 온실로 들어왔는데 온실에서도 볼 게 굉장히 많았다. 근데 액션캠을 처음 쓰다 보니 어 뭐랄까 액션캠이라고 해서 바로바로 그냥 돌리면서 쓰면은 영상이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흔들림을 잘 잡아주진 못하고 풍경을 제대로 보려면 어느 정도 고정을 해서 계속 찍어줘야 된다는 걸 이번에 알 수 있었다.